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드 구매 완료. 여자분들만 탈 수가 있는 칸이 있다고 합니다. 여자하고 아이들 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이쪽에서 타보고 경험을 해보겠습니다. 딱 가운데가 열려있지만 그 남자분들은 이쪽으로 들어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한국처럼 나갈 때도 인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찍습니다. 해피 baharat kokusu var. 여기 뭔가 두바이보다는 인도 같아요. 우리의 목적지는 저기 Arabian Tea House.
Türk kahvesi var. El Pere.
얘는 아주 영상 좀 촬영하니까. 종류 되게 많다. 물도 나왔습니다. 근데 유료인 것 같아요.
색깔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 색깔이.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대박이 있는 spot을 찾아냈습니다. 역시나 핫하다 보니 사람도 많고요. 사진을 열심히 찍고 있답니다. 술 먹고 와서 라떼를 샀습니다. 저는 시원하게 라떼 한잔하면서 구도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